Hi MJ, SJ, I'm your father. 오늘도 중국어에 이어서 영어도 한번 볼게요. 수박. 수박은 영어로 우리 민준이 서준이 뭐라고요? 맞아요. Watermelon, watermelon. 우리 물은 water라고 했고 멜론은 말 그대로 멜론이잖아요. 멜론에서 물이 나오네. 빨갛게 watermelon. 다시 먹어봐도 watermelon은 너무 맛있어요. So delicious, so delicious. Watermelon은 so so delicious. 엄마한테 엄마가 해준 밥 먹으면서 우리 민준이 서준이가 엄마가 해준 밥 너무 so so delicious 라고 하면 엄마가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오늘도 맛있는 수박 먹었나요? 이번 주에 아빠 가면 watermelon 우리 맛있게 다 같이 delicious 하게 먹어봐요. See you on this Friday. Bye bye.